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이백삼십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나가도록 합니다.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여러 영지 사람이냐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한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말씀으로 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듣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의 심령이 주의 말씀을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탄생에 있었습니다. 주의 말씀만을 대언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다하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 주님 바라보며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믿고 고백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길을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그 길이 맞지 않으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삶을 바꾸시는 분 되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아서 많은 계획들 세워보셨습니까? 어떤 계획을 세워보셨습니까? 저도 많은 계획을 한번 세워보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이런 방향으로 이런 꿈을 꾸고 이렇게 나가야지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시작 초부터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거야, 분명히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더라고요. 내가 계획한 대로 되어지지 않는 이 상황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나아갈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이 부족한 종을 들어 사용할 것을 믿으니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인도하여 분, 인도하시는 분 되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말씀일까요? 우리의 삶을 기록한 말씀과 같음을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 성에서 로마로 가기 위한 과정의 말씀이 이 이십삼 장에 담겨져 있지만, 여러분, 바울의 그 발걸음을 누가 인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은 누가 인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믿고 의심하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난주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변론을, 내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왜 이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하셨습니까? 다짐하셨습니까? 다시금 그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사람입니다라고